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최신 태블릿을 찾고 있다면 아이패드 프로 7세대 11인치 13인치 모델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기기는 M4 칩을 탑재해 성능이 크게 향상되었으며 Tandem OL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더욱 선명하고 생동감 넘치는 화면을 제공합니다. 애플 공식 매장에서 아이패드 프로 7세대 11인치 13인치를 구매하면 정가 그대로 지불하여야 됩니다. 하지만 공식 reseller 사이트를 이용하면 다양한 프로모션, 카드 할인, 포인트 적립, 무이자 할부 혜택을 받을 수 있어 5부터 25%까지 감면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댓글란의 URL을 통해 최대 10%까지 할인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아껴보시기 바라며 영상 이만 마칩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